좋습니다. 네, 십삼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내주면 됐습니다. 아이, 괜찮네.
눈치챘어? 아, 팁 문화 익숙하잖아. 상인들한테도 팁 줘야지. 팁 문화 보급이 절실하지. 제가 한번 박스를 써 보았습니다. 유튜브 찍으면서 이렇게 현타 오기는 처음이야. 이러고 어떻게 길거리 돌아다녔대? 아니, 이러고 어떻게 만져보라 그랬대? 만져라 챌린지인데 도저히 못하겠다고. <laughs> 그 오즈의 마법사에 양철 인간이 된 나무꾼 그거 된 것 같아 지금. 행위예술이야. 이해해줘.
제가요, 시래기를 너무 좋아해요. 시래기.
I am 시래기예요. 만져보라는 거지. 이게 국격이야. 만져봐 챌린지, 만져라 챌린지.
시래기는 다 품절입니다, 오늘.
떨이에요, 떨이. 아, 덜 떨어졌어요, 떨이라니까요. 칠성시장, 서문시장, 자갈치시장, 춘천시장. 야, 특검시장 거기나 가봐. 응? 거기에도 볼 일이 있다고. 깜빵 가면 남자 방 가는 거야, 여자 방 가는 거야? 얘는 기술도 좋아. 어떻게 한 거야? 진짜 그거 뭐 벨트 찬 건가? 여기가 전청조 씨 덕분에 유명해진 뉴욕 뉴욕 돈가스 집이야. 연희 씨가 처녀도 아니고 애기도 있다면서 애기도 낳는데 어떻게 임신을 했다고 믿을 수가 있었지? 특수 장치를 한 것 같아. 뭐 토, 토이? 그 유희열의 토이 말고 삽발을 찬 거야? 어둠 속에서 했나? 어둠 속에서. 어둠 속에 했다고 이게 진짜 인간의 스킨인지 토인지 이거 모를 수 있나? 요새 그렇게 기술이, 과학기술이 발전했나? 고추 딸 때. 어, 나 어떻게 두 줄 나왔어. 코로나 두 줄. 두 줄 나오는 그런 사기치는 임태기가 있다는 건 또 처음 알았어. 백명 갖고 사기치는 건 좀 그래. 아무리 그래도 만지면 다 알지 않나? 그 올챙이 주머니 이런 것도 이식이 가능한 건가? 아, 이제 쌍방울 주가 오르는 거 아니야? 응? 그게 온도, 사람 체온이라는 게 있잖아. 체온과 교감인데 사랑 나누는 게. 아, 요새 토이는 온도 변화도 되나? 크기, 아니, 그럼 뭐 크기 변화도 되는 건가? 시골에 농민들이 그 앉는 작업의자 있잖아. 그 작업의자 찾나? 그건 고추 딸 때나 쓰는 거지. 토이를 사서 한번 경험해봐야 되는 거야? 저는 인형 좋아해요. 인형 모으는 거. 야! 상철 이 자식아! 너그 나라에서는 그래 하나! 상철. 상철 덕분에 많이 웃었고 상철가 있으면 항상 즐거웠던 것 같아. 아니, 어쩜 임신했다고 믿을 수가 있지? 노벨상감이야? 노벨상을 준다면 무슨 노벨상을 줘야 돼?
물리학상이야, 뭐 트랜스포머상? 난 너무 이상한 게 올챙이 주머니 그게 <laughs> 현대의학으로 이식이 가능하다고 믿었나 봐.
오빠야 미안해 이래.
이거 올챙이 주머니까지 이식을 해서 그렇다고 올챙이가 만들어지나 거기서? 특별한 배려야. 스트레스 받고 힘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압구정 박스녀의 특별한 배려. 이식을 했다고 믿었다는 게 난 그게 난 좀 불가사리야 진짜. 넥스트 타임 깜빵에서 만나요. 구속 말고 구독.